나는 들어가리라, 나는 들어가리라, 축복의 낙원 거기에는 주님과 같이 그의 피로써 깨끗게 하시었다. 근심과 고통 사라진다. 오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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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축복의 낙원으로 들어오라. 충만하신 은혜로라. 믿음으로써 회개를 하고 주의 구원 받으리라. 거기에는 거기에는 축복의 찬미 소리를 또한 천사들 노래해 힘찬 나팔 소리로 주를 찬양해 온 세상에 진동하여라. 손 높이 오라 축복의 낙원으로 오라. 충만하신 은혜로라. 믿음으로써 회개를 하고 주의 구원 받으리라. 경배와 사랑 드리네. 왕 되신 주, 왕 되신 주, 경배와 사랑 드리네. 왕 되신 주, 주만 따라가리. 우리 함께 주 따라가리. 우린 주만 따라가리. 왕 되신 주, 왕 되신 주, 경배와 경배와 사랑 드리네. 왕 되신 주, 왕 되신 주, 경배와 사랑 드리네. 왕 되신 주, 왕 되신 주, 우린 주만 따라가리. 우리 함께 주 따라가리. 우린 주만 따라가리. 왕 되신 주. 옆에 있는 분들하고 함께 우리 우린 주만 따라가리. 왕 되신 주, 왕 되신 주, 우린 주만 따라가리. 왕 되신 주, 왕 되신 주. 그랬더니 뭐라고 합니까? 우린 주만 따라가자고 왕 대신 따라가자고. 그리고 옆에 사람한테 고백하고 찬양했더니 옆에 사람이 뭐라고 그럽니까? 너나 가라? 너나 가라? 얘들아, 집중. 네, 이런 권면과 위로와 소망의 그 손짓이 우리 가운데 충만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한 사람이 안 오고 안 보여도, 한 사람이 아프고 힘들어도 함께 아파하고 위로하는 게 교회예요. 그런 교회는 좋은 교회. 그런 교회는 좋은 교회. 그런 교회는 아, 이게 수준이 오십 점밖에 안 돼. 그 다음 나와야지요. 그런 교회는 저봐 저봐 저봐. 아직도 그런 교회는 이 찬양팀 이 몰랐어요? 그런 교회는 아유, 새자가 어디 나오는 것 같기도 안 나오네. 아, 나 참. 그런 교회는 아휴, 믿기는 믿는 참 더디 믿습니다. 근데 괜찮아요. 괜찮아요. 우린 주만 따라가리. 우리 함께 주 따라가리. 우린 주만 따라가리. 왕 되신 주, 왕 되신 주, 여기에 모인 우리 주의 은총 받은 자여라. 주께서 이 자리에 아멘 함께 계심을 알노라. 언제나 주님만을 찬양하며 따라가리. 시험을 당할 때도 함께 계심을 믿노라. 이 믿음 굳세라 주가 지켜주신다. 어두운 밤에도 주의 밝은 빛 인도하여 주신다. 주님이 주여 뜻하시길 주여 헤아리기 어렵더라도 언제나 주 뜻 안에 누가 누가 내가 있음을 아노라. 사랑과 말씀들이 나를 더욱 새롭게 하니 때로는 넘어져도 최후 승리를 믿노라. 이 믿음 굳세라 주가 지켜주신다. 어두운 밤, 어두운 밤에도 주의 밝은 빛 인도하여 주신다. 주기에 모인 우리 사랑받는 사랑받는 주의 자녀라. 주께서 뜻하신 바 우리 우리 통해 펼치신다. 고통과 슬픔 중에 더욱 주님 의지하오니. 아멘. 아버지 어려움 이겨내고 주님도 찬양하라. 이 믿음 이 믿음 더 굳세라. 주가 지켜주신다. 어두운 밤에도 주의 밝은 빛 인도하여 주신다. 아멘. 이 천지고 만물들아 복 주시는 주 여호와 전능 성부 성자 성령 찬송하고 찬송하세. 아멘.
만유의 주재 존귀하신 예수 사람이 되신 하나님 나 사모하는 영원히 섬길 내 영광 되신 주로다. 아멘.
여호와의 산에 오를 자가 누구며 그의 거룩한 곳에 설 자가 누구인가? 곧 손이 깨끗하며 마음이 청결하며 뜻을 허탄한 데 두지 아니하며 거짓 맹세하지 아니하는 자로다. 그는 여호와께 복을 받고 구원의 하나님께 의를 얻으리니 이는 여호와를 찾는 족속이요 야곱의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는 자로다. 하나님 아버지, 참 거칠고 험한 광야와 같은 세상에서도 저희들을 구별하시고 사랑하시고 은혜 주셔서 오늘 예배하게 하시니 참 감사를 드립니다. 구속의 은혜를 잊지 않고 예배하게 하시고 저희들의 예배를 통하여 성삼위 하나님께 영광이 되게 하시고 우리의 가정과 또 우리의 삶의 자들이 또 우리 대한민국이 하나님 앞에 새로움을 덧입을 수 있는 복된 예배가 되게 하옵소서. 전국적으로 세계적으로 주의 이름을 가지고 예배하는 곳마다 하나님 영광 받아주시고 이 지구촌에 아파하며 힘들어하며 전쟁과 슬픔 속에서도 은혜를 구하는 곳곳마다 나라마다 오늘도 예배를 통하여 역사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지존자의 은밀한 곳에 거주하며 전능자의 그늘 아래에 사는 자여,
나는 여호와를 향하여 말하기를 그는 나의 피난처요 나의 요새요 내가 의뢰하는 하나님이라 하리니.
네가 말하기를 여호와는 나의 피난처시라 하고 지존자를 너의 거처로 삼았으므로
화가 네게 미치지 못하며 재앙이 네 장막에 가까이 오지 못하리니.
그가 너를 위하여 그의 천사들을 명령하사 네 모든 길에서 너를 지키게 하심이라.
그들이 그들의 손으로 너를 붙들어 발이 돌에 부딪히지 아니하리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그가 나를 사랑한즉 내가 그를 건지리라.
그가 내 이름을 안즉 내가 그를 높이리라.
그가 내게 간구하리니 내가 그에게 응답하리라.
그의 환난 당할 때에 내가 그와 함께하여 그를 건지고 영화롭게 하리라.
내가 그를 장수하게 함으로 그를 만족하게 하며 나의 구원을 그에게 보이리라 하시도다. 아멘. 앉으셔서 찬송가 오백오십 장.
시온의 영광이 빛나는 아침 어둡던 이 땅이 밝아오네. 슬픔과 애통이 기쁨이 되네. 시온의 영광이 비춰오네. 시온의 영광이 빛나는 아침 매였던 종들이 돌아오네. 오래전 선지자 꿈꾸던 복을 아멘 만민이 다 같이 누리겠네. 보아라 광야에 화초가 피고 말랐던 시냇물 흘러오네. 이 산과 저 산이 마주쳐 울려 주 예수 은총을 찬송하네.
땅들아 바다야 많은 섬들아 찬양을 주님께 드리어라. 싸움과 죄악이 가득한 땅에 찬송이 하늘에 사무치네.
예배를 위해서 이봉희 장로님 기도하시겠습니다.